용인시의회 이천이십일 년 행정사무감사 브리핑을 맡은 송혜지입니다. 용인시의회는 십일월 이십오일부터 십이월 삼일까지 구 일간 각 상임위원회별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했는데요. 시정과 처리 요구사항 이백이십이 건, 건의사항 삼백구십 건, 총 육백십이 건을 지적했습니다. 더 크게 듣고, 더 깊게 보고, 더 가까이 가는 용인시의회의 핵심 가치가 잘 드러났던 구 일간의 여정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번 행정사무감사의 키워드는 시책사업의 타당성, 예산의 적법 사용, 그리고 민생회복이었는데요. 꼼꼼한 분석을 바탕으로 구체적인 대안까지 이뤄졌던 위원회별 자세한 감사 내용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의회 운영위원회 행정사무감사의 주요 내용입니다. 의회 운영위원회는 소관의회 사무국의 행정사무 전반에 대한 감사를 통해 의회 운영의 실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행정사무의 잘못된 부분에 대한 시정 요구와 발전적 대안 제시로 효율적인 의회 운영을 유도하고자 했는데요. 예산의 효율적 배분 및 집행 여부, 의회 본위 행정과 조직의 안전성, 기타 행정의 공정성, 또 형평성 여부에 중점을 두고 진행됐습니다. 주요 지적사항으로는 사회복지시설 위문 및 물품 지원 대상 시설 선정 방법 개선, 청소년 지방자치 아카데미 지역을 분배하고 많은 학교가 참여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해 관련 예산 집행률 제고의 노력, 또 용인시의회 홈페이지 모바일 버전 가시성 및 접근성 개선 당부 등이 있었습니다. 자치행정위원회 행정사무감사의 주요 내용입니다. 감사기관 대상은 시민소통관, 감사관, 공보관, 정책기획관, 법무담당관과 처인구청, 기흥구청, 수지구청의 자치행정과 등으로 전년도 감사와 조사 지적사항 조치 여부, 열린 행정 및 주민본위 행정 시행 여부를 중점으로 감사했습니다. 주요 지적사항으로는 시민소통관의 주요 민원에 대한 지역주민 및 시의회와 소통 당부, 맞춤형 시민협치학교 운영 등 각종 사업을 운영하는 데 전문성 확보, 오해의 소지가 없도록 관련 법령과 규정에 의거해 철저히 추진할 것 등의 전반적인 민원 행정서비스 품질 관리를 당부했습니다.
감사관에는 기흥 역세권 이, 도시개발사업 서류 유출 의혹에 대한 감사 실시, 사전 예방감사가 면죄부가 되지 않도록 전반적으로 주의할 것, 감사가 형식적인 감사에 그치지 않도록 법률에 근거해 철저히 실시하고 이에 따른 명확하고 정확한 처분을 요구했습니다. 공보관에는 조아용 캐릭터 관리 유지에 대한 장기적인 대책 마련, 홍보를 총괄하는 부서인 만큼 타 부서 홍보 영상을 공유하고 활용할 수 있는 방안 마련, 크리에이터 공유 스튜디오 홍보 및 활용 방안을 모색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정책기획관에는 용인시정연구원 감사 지적분에 대한 지도 감독 철저히 할 것, 인구 소멸 지역에 대한 인구 안정화 특별대책 마련 및 민간 위탁사업 지원 확대에 대한 실태조사를 전반적으로 점검하고 지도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법무 담당관에는 환매권 소송 패소로 인한 예산 낭비를 막을 수 있는 선제적 대응 방안 마련 등을, 자치행정실에는 민간 기록물 플랫폼을 통해 문화를 상품화하고 자산화할 수 있는 방안 모색 등을, 재정국에는 중기지방재정계획에 세워진 예산 중 미추진 중인 사업의 철저한 점검 등을, 세계구청과 읍면동에는 주민 불편사업 집행기준 마련 등을 요구하며 강도 높은 문제점 지적과 대안 마련을 요청했습니다. 문화복지위원회 행정사무감사의 주요 내용입니다. 문화복지위원회는 잘못된 부분에 대한 시정 요구와 책임 규명 및 발전적 대안 제시를 통해 효율적인 시정 운영을 유도해 한 단계 도약하는 시정 발전의 계기를 마련하고 시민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기 위해 행정사무의 투명성, 공정성, 형평성 추진 여부 등에 초점을 두고 중점적인 감사를 실시했다고 밝혔는데요. 감사기관 대상은 교육문화국, 복지여성국, 처인구, 기흥구, 수지구의 보건소에 해당과 등입니다. 주요 지적사항으로는 교육문화국의 출자 출연기관에 대한 담당 부서의 철저한 관리감독, 사업 진행에 있어 적극적인 홍보 및 법정 문화도시와 관련한 지속적인 노력, 실외 체육시설의 효율적인 관리로 시설 활용도를 높이는 방안 마련 등을 당부했습니다. 복지여성국에는 보훈회관 및 항일 독립기념관 건립 시 용인시 이미지 제고를 위한 노력, 관내 은퇴자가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특화된 노인 일자리 사업 추진을 제안, 장애인 주차구역 과태료에 관한 세심한 업무 처리와 더불어 행정력 낭비 개선을 위한 대안 마련을 요구했습니다. 각 구 보건소에는 매년 발생하는 약사법 위반 사항과 코로나십구 취약 대상인 요양병원 방역에 대해서 보다 적극적인 지도 점검을 요구했습니다.
도서관 사업소에는 아이돌봄을 위한 작은 도서관 확대와 도서관 건립 시 비에프 인증이 충분히 반영되도록 초기 설계 단계부터 조치 등을, 세계구청에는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위반에 대한 근본적인 개선안 마련 등을, 산하기관에는 포은아트홀 관람객이 아르피아 주차장 이용 시 불편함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요청 등을, 현지 확인 주요 지적사항으로 용인 미르스타디움의 경우 체육대회 종료 후 시설 이용 시 불편함이 없도록 일반 주차장 확보 당부 등을 요청하며 시책사업의 추진 경과 및 사업의 타당성, 예산 편성 및 집행의 적정성 등을 감사하고 위법하고 부당한 사항들을 적발하고자 최선을 다했습니다. 경제환경위원회 행정사무감사의 주요 내용입니다. 경제환경위원회는 행정사무감사 기간 동안 용인시 행정사무 전반에 대해 각종 정책에 대한 문제점을 지적하고 대안을 제시하며 정책 및 시민 불편사항 개선 방향에 대해 중점을 두고 감사를 실시했다고 밝혔는데요. 감사기관 대상은 일자리 산업국, 미래산업추진단의 반도체 산단과와 산단 입지과, 그리고 농업기술센터, 환경위생사업소 등입니다. 주요 지적사항으로는 일자리 산업국의 경력 단절 여성 등 미취업 대상자에게 실질적인 지원책 마련과 취업자의 사후 데이터 관리 시스템 구축, 주차시설 및 공중화장실 추가 개설 등 개선 대책 마련으로 용인 전통시장 활성화 방안과 고객의 이용 편리성을 높일 수 있는 방안 마련, 기업지원과와 디지털 산업진흥원에 중복되는 사업이 없도록 업무 효율화, 용인 자연휴양림 노후시설 보수를 위한 중장기 계획을 수립하고 사업 타당성 용역 후 중단되는 사업이 없도록 업무에 만전을 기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미래산업추진단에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세심하고 꼼꼼한 보상 업무 추진으로 주민들의 피해가 없도록 적극적 토지 보상 추진, 도로 상수도 등 기반시설 확충과 공공기여 확대를 위한 근본적 대책을 마련하는 등 적극 행정을 요구했습니다. 농업기술센터에는 용인 시민이 지역에 자부심을 갖고 용인의 역사, 교육, 문화도시로서 발돋움하기 위해 지역 예술가 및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사업 발굴, 친환경 생태도시 구축을 위한 다양한 친환경 정책 및 사업 추진을 요구했습니다. 환경위생사업소에는 주택가의 생활 폐기물 배출 실태 조사 및 주민 의견 수렴을 통해 배출 장소 지정 등 주민 편의 행정 서비스 제공, 교육 및 홍보 등을 통해 재활용률을 높이는 방안 마련, 도시가스 미공급 지역의 공급 계획 수립, 악취 저감 대책 추진과 관련해 축산과, 농업기술센터, 구청과 유기적인 협업 체계를 수립해 효율적인 업무 추진 방안을 권고했습니다.
상하수도 사업에는 파산자에 대한 체납요금의 징수 방안 마련 등을, 세계 구청 소관부서에는 축사 악취저감 사업 등을 통해 민원 최소화 방안 마련 등을, 용인 디지털 산업진흥원에는 각종 기업 지원 사업 추진 시 많은 기업이 골고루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사업 선정을 하되 유망 영세 기업에 대해 선택과 집중을 통한 지원 당부 등을, 용인도시공사에는 계약 업무 추진 시 지방계약법 및 관련 지침에 따라 계약률을 준수해 예산 절감 등을 요구하며 각종 사업 진행 시 면밀한 검토를 통해 예산 낭비 요인을 없애고 어떤 사업이 시민을 위한 사업인지 고민하고 노력하는 자세로 행정을 펼쳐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도시건설위원회 행정사무감사의 주요 내용입니다. 도시건설위원회는 사업의 합목적성, 형평성, 투명성 여부, 불필요한 예산 집행 등 재정 낭비, 우리 시의 미래를 바라보는 시책사업과 안전대책 등을 중점으로 감사를 실시했다고 밝혔는데요. 감사 대상 기관은 도시기획단, 시민안전관, 도시정책실, 주택국, 교통건설국, 미래산업추진단의 플랫폼 시티과 등입니다. 주요 지적사항으로는 도시기획단의 산업단지 전체에 대한 디자인 심의 방안 검토, 각종 시설의 셉테드 디자인 적용을 위한 조례 제정 또는 개정, 부서 내 도시계획 심의 및 경관심의 기능을 합친 시너지 효과 방안 검토를 요구했습니다. 시민안전관에는 의용소방대의 신속한 출동을 위한 전용 차량 지원, 용역 등의 수의계약 체결 시 관내 자원 활용, 재해 영향평가 이행 여부에 철저한 관리 감독을 요구했습니다. 도시정책실에는 북리지구의 도로 개설 등 기반시설 사업 조속 추진, 에너지관리공단 이전 부지에 대한 개발이익 추가 환수 방안을 비롯한 이와 유사한 각종 개발 사업 시 적정한 개발이익 환수를 위한 장치 마련 등을 요청했습니다. 주택국에는 고림지구 내 공사 차량 왕래로 인한 사고 방지용 교통안전시설 설치, 건축 공사장 인근 보행로, 통학로 안전확보 대책 수립 및 지침 규정 보강을 지적했습니다. 교통건설국에는 거주자 우선 주차제 실시 검토, 공영주차장 조성 시 회전율, 주차 수요 등 정확한 데이터에 근거한 사업 추진을 요구했습니다. 미래산업추진단 플랫폼시티과에는 기흥 역세권 사업의 기부 체납 철저 및 학교 문화체육시설 설립 검토 등을, 푸른 공원사업소에는 기부 체납 공원에 대한 실효성 향상 제고 및 관리 감독 등을, 각 구청에는 주정차 단속 씨씨티비 설치 시 민원 요구가 아닌 객관적 데이터에 근거하여 설치할 것 등을, 용인도시공사에는 불법 주정차 견인 실적 향상 방안 마련 등을 요구하며 부당하고 불합리한 사항을 적발해 개선하고 시책사업의 효율성 및 타당성 검토, 불필요한 재정 지출 및 집행의 적정성 여부 등 우리 시 발전을 위한 구체적이고 다각적인 대안을 제시하고자 노력을 다했습니다. 시정 전반에 대해 날선 감사를 하며 현실적인 사업 방안 마련에 최선을 다했던 구 일간의 행정사무감사가 끝났습니다. 용인시 의회의 합리적 비판과 정책 대안 제시로 용인시가 더 발전하고 용인시민의 삶이 더 풍족해지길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용인시의회 이천이십일 년 행정사무감사 브리핑의 송혜지였습니다.